넥슨 데브캐 스튜디오의 디큐이드 타이틀이죠 마비노기투 아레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비노기투 아레나를 소개해 주실 넥슨 데브캐 스튜디오의 김동건 본부장님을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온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넥슨 데브캐 스튜디오의 김동건입니다 어, 오늘 이 자리가 마비독기2 아레나를 처음 선보이는 자리가 되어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어, 소문만 구성했던 넥슨의 신규 프로젝트, 마비독기 아레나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비독기2를 개발하고 있는 데브테 스튜디오는 넥슨의, 자, 넥슨의 어, 내부 개발 조직입니다. 전작인마비도기1을 개발했고요. 가벼운 여웅전이나 허스키 익스프레스를 개발해서, 어, 지금은, 어, 넥슨 라이브 밴드에 네. 모두 미관을 하고, 지금 마비독기2 개발에만 전념하고 있습니다. 어, 마비노기 1이 나온 지가, 그니까 스타 전신인 카넥스에 처음 소개가 됐었는데요. 그때부터 이제 10년이 지났습니다. 런칭 터현제 8년이 지났고요 어, 최초로 공개했던 그때부터 이제 굉장히 오래됐는데, 정신부석적인 남비노닉줄은 이제 무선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예, 대부 스튜디오는 아시다시피, 여러가지 새롭게 시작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 은 일반화 된 것들도 많이 있지만 여튼 데브캣 스튜디오는 시장에 없는 게임 혹은 시도하지 않았던 개발 방식들을 과감히 시도해 온 스튜디오입니다. 이처럼 데브캣은 마비노기2를 통해 기존의 MMORPG를 벗어난 새로운 게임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마비노기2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비노기2는 세계관과 몇몇 캐릭터를 제외하고는 전작과 공통점이 없습니다. 생활계획의 RPG였던 마비노기 1과는 달리, 마베노기 2는 액션을 기반으로 한 게임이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영웅전과 같은 한코한 액션을 추가하는 게임도 아닙니다. 어, 마베노기 2는 이전의 게임들과 겹치지 않고 또 새로운 포지션을 찾아내면 완전히 새로운 게임으로 개획고 개발되었습니다. 어, 게임은 아발론이라는 섬을 배경으로 진행됩니다. 마비노기 2의 배경이 되는 이 아발론은 신들이 서로 경쟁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이 세계의 패권을 두고 싸우는 결전지인데요. 자신의 피조물을 통해서 서로 싸우는 장소입니다. 플레이어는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은, 어, 오리안의 전사로 이 아레나에 참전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어, 도전, 장워 경쟁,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신들의 승박에 점점 더 가까이 간다라고 하는 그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MMO를 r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MORPG가 가지고 있는 그런 편의성, 이런 것들을 많이 체험을 했는데요. 그래서 즉시 던전으로 간다든가 아니면 친구의 자용바고워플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플레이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또 MORPG 정도 식으로 이렇게 던전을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또 MMORPG처럼 또 다른 플레이어를 만나게 된다는 그런 독특한 시스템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기본 플레이는 액션이면 화살표 키와 ZXC 세 개의 키만으로 조작을 하는 심플한 구조입니다. 그렇지만 좀더 보여드리, 보여드리겠지만 좀더 깊이 있는 이런 전투가 가능하도록 기획을 하고 있고요. 어, 캐릭터는 설정되어 있는 캐릭터를 사용하 것이 아니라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을 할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어, 클래스, 다섯 개의 클래스를 사용하고 거기에 다섯 개의 격투 스타일과 체험을 조합해서 자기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 마비노키2의 장르에 보면 MMORPG라고 안 쓰여있고 m m o r a 아라고 쓰여있을 때, 이게 저희가 범화하고 있는 건데요 보통 아레나라고 하면 이런 원형 경기장을 떠올리실 겁니요 그래서 이게 뭐피 v p 게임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어, 이거는 독일에 있는 알라치아레나 뭐 이렇게 스포츠 경기장에도 아레나라는 이름이 붙어있죠 그리고 뭐 게임 대회장 이런데도 충분히 아레나라는 이름을 붙일만 합니다 그래서 이 MMO 아레나라는 말은 게임을 하는 것에서 이제 보는 것까지 포함한 보면서 즐기는 것까지 포함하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는 사실 경기장에 가면서 경기를 하러 가는 것보다는 경기를 보러 가는 경우가 많죠. MMO 아레나는 바로 그런 즐거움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MMO 아레나를 두단으로 표현하면 은 플레이와 관전입니다. 그래서 유저는 양쪽 어디를 즐겨도 상관이 없죠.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락실을 다녀보신 분은 알겠지만 왠지 구경하는 사람이 많으면 더 게임 재밌죠. 그리고 또 구경하는 입장에서도 우리 옛날에 이렇게 후수주는 게더 재밌다라는 말처럼 이렇게 남들 구경하는 것들도 놓칠 수 없는 재미입니다. 근데 이 특징이 있습니다. 마비노기 2는 온라인 게임이기 때문에 다른 미디어가 할수 없는 것들을 할수 있습니다. 바로 플레이 하는 것과 또 보는 사람들이 또 여러 가지로 인터랙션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른 미디어에서는 볼수 없는 이런 그림에서 보시는 이런 다양한 인터랙션이 마비노기2에서는 실제로 가능하도록 결합되있습니다 예, 마비노기2는 이렇게 직접 플레이하는 것 이상으로 또그 외의 재미 요소들도 게임의 시스템으로 포함, 포용하고 싶어 합니다. 그게 이제 게임의 목표이고요. 이를 통해서 이제 게임의 영역이 게임을 실제로 플레이하는 것 이상으로 넓어지기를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게임은 실버바인이라고 하는 자체 개발 엔진을 사용했습니다. 기존의 엔진들이 FPS 콘솔 게임들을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온라인 환경에서는 약간 좀 어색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저희 그때 바닥부터 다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MMO 환경에서 정대한 액션을 구현하기 위해서 만들었고요. 어, 다 영상을 보시면서 엔진의 특징이나 또마블리2의 전투 시스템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비노기 춤은 마치 대전 게임을 보는 듯한 공방을 주고받는 것이 특징입니다. 굉장히 무게감 있게 네, 주고받는데요. 자, 우리 데 방금 보신 그런 전투를 사실은 제트신세개의합의 그 앞에서 콤보를 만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콤보를 보여주시는데요. 다양한 분위기로 다양한 액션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한 그런 영상입니다. 그런식의 폭볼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방금 본것 반격하는 것입니다 방금 보셨던 그런 상호작용이 에메모 학교에서 <목목> 그런 되어 있습니다. <목목> 지스타에서 한번 직접 테스트를 해보시겠습니다 저희가 29대 시험대를 운영할 거고요. 넷스릭스 중앙에 마치 오락실 연고 같은 그런 분위기로 꾸미고 있으니 꼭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이번 지스타에서 제 최초로 공개한 마비노투2의 티저 영상은 지금 이 자리에서 최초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i'm 이제부터가 이제 진짜 중요한 시기고 이제 많은 개발을 해야 하는데 출시 시점에는 지금보다는 더욱더 발전된 형태의 게임으로 완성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런 기대를 더욱 크게 뒷받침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충격적인 역할을 준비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엔시소프의 김택진입니다. 마비동기가 나온지 벌써 8년이나 지났습니다. 마비동기는 나온 당시. 그 고유의 꿈과 아름다운 판타지 세계로 게임업계의 센세이션을 일으킨 적이 있었는데요. 8년 만에 마비노기2가 나온다고 하니 가슴이 설렙니다. 오랜 세월 동안 엔시스 프트와 멕스는 더 멋진 온라인 게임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양 회사의 장점이 어우러져서 마비노기2가 재탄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깊은 관심과 애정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잡다. 네, 넥슨의 행사에 NC소프트 김태준사람께서 나오셔서 굉장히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아시다시피 넥슨과 NC는 세계시장을 겨냥해서 서로, 서로 힘을 모아서 어, 힘을 모으기 결정했고요. 그 첫걸음으로, 첫걸음의 실제로 마블룸B2의 이후 개발과 런칭해서 서로 같이 협력하기로 하였습니다. 어, 저 역시 마블룸B2가 NC소프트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더 멋진 게임으로 완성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는 편이요 오늘 그 계획을 다 확정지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콜라보레이션으로 진행되는 내용은 앞으로 차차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넥슨의 신작 어, 마비노기 아레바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를 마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까 노래가